2025 고3 7월 지구과학 원모의고사 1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 가와나는 서로 다른 두 지역의 지진파 단층 촬영 영상을 나타낸 것이다. A와 B는 각각 발산형 경계와 수렴형 경계 중 하나이다. 바로 찾을 수 있죠. 한번 볼게요. 일단 가 좀 볼까요? 가. 자, 지금 봤더니 여기 2500km가 보이네요. 그럼 요쯤이 한 2900km라고 치고 요게 맨틀과 외핵의 경계죠. 거기서부터 뜨거운 플룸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그죠? 말될까요? 됐죠? 그럼 이쪽이 마그마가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상상하시면 되겠죠. 그죠? 당연히 발산경계겠다. 올라와서 멀어지면 되니까. 그죠? 양쪽 이렇게 멀어지면 되니까. 확인됐죠? 그럼 당연히 B는 수렴이겠네요. 그죠? 밀도가 큰 판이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그죠? 됐죠? 확인될까요? 됐습니다. 그럼 이제 답 체크해 볼게요. 기역번에 A의 하부에는 뜨거운 플룸. 자, 뜨거운 플룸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 맞죠? 됐죠? 바로 맞네요. 이번에 B는 새로운 판이 생성, 판이 소멸되죠. 수렴 경계는요. 그죠? 틀렸고. 디귿번에 지진파의 속도. 자, 색깔로 가면 됩니다. 자, 기역과 니은. 자, 니은은요, 좀 밝은 색깔이네요. 좀 밝은 색깔. 됐죠? 기역은요, 여기 좀 어두운 색깔이다. 좀 어두운 색깔. 그죠? 기역이 빠르네. 그죠? 니은이 빠르다는 색깔 틀린 거죠. 기역이 빠릅니다. 됐죠? 정답은 1번의 기역. 확인됐죠? 2025 고3 7월 지구과학 원모의고사 1번 문제 풀이였고요.